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달한 절대 가면 안 되는 치과 세 가지에 대한 내용을, 안녕하세요, 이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매우 중요한 주제, 절대 가면 안 되는 치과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치과 선택은 단순히 편리함이나 비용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구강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때문에 잘못된 선택이 미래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 매우 신중해야 돼요. 이번에는 치과를 선택할 때 반드시 피해야 될 세 가지 주요 요소를 자세히 설명하고 이를 통해 여러분들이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항상 오래 대기하는 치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환자가 많고 대기 시간이 긴 치과는 인기가 있고 신뢰받는 곳으로 여겨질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런 상황은 또 다른 측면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나치게 많은 환자로 인해 대기 시간이 길어진다면 그것은 치과가 환자 관리와 시간 관리에서 효율적이지 못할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이는 환자 개개인에 대해 충분한 시간과 주의를 기울이지 못한다는 뭐 의미일 수도 있는 거죠. 이는 치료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또는 치료의 어떤 품질 그런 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치과는 한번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환자 한 명 한 명에게 충분한 시간과 주의를 기울이며 질 높은 그런 치료를 제공하는 치과가 좋은 치과 아닐까? 그런 치과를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치과 유형은 바로 당장 치료부터 강요하는 치과입니다. 이런 치과에서는 충치 검진을 위해 방문했을 때 환자가 눕자마자 갑작스럽게 많은 충치가 있다면서 즉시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마취를 준비하면서 아무런 설명도 없이 빠르게 진행된 이런 상황은 환자에게 혼란과 불만을 줄 수 있어요. 불안. 이러한 방식은 환자 상태를 충분히 설명하고 이해시키지 않은 채 진료를 서두르는 것으로 환자의 동의, 동의와 정보에 대한 어떤 권리를 무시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환자는 자신의 구강 건강 상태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치료 계획에 대해 설명을 듣고 동의해야 합니다. 치료 전에 충분한 상담과 설명은 환자가 가질 수 있는 권리이며 이를 소홀히 하는 치과는 신뢰할 수 없는 곳일 수 있어요. 따라서 환자를 대하는 태도와 치료 절차에 대한 투명성을 기준으로 어느 정도 치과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주의해야 할 치과 유형은 치과 의사와 대화하기 어려운 치과입니다.
치과 치료의 질은 물론 중요하지만 환자와의 소통 능력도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치과를 방문했을 때 치료 과정, 가능한 옵션, 예상되는 결과 및 부작용 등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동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원장님과 원활한 소통이 필수적이죠. 환자가 원장과 대화하기 어렵거나 의사가 설명을 제대로 안 하는 경우, 이는 환자가 자신의 치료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지 불안감이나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상담 실장님이나 다른 직원들이 친절하고 설명 잘해주는 것도 중요하죠, 물론. 다만 치료에 대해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정보는 바로 치과 의사 선생님한테 듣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가장 바람직하겠죠. 환자 입장에서 의사와의 직접적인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치료에 대한 불신이나 의구심이 계속 반복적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환자는 자신의 치료 상황을 정확하게 알 권리도 있고 의사 선생님과 소통을 통해서 이러한 권리가 다 충족돼야 비로소 좋은 치과라고 할 수 있죠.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치과 의사가 직접 상담하고 설명해 주는 것은 환자의 불안감을 줄이고 치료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의사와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은 치과는 피하는 것이 좋겠죠. 환자의 의문을 충분히 해소해주고 신뢰를 줄 수 있는 치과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달한 절대 가면 안 되는 치과 세 가지에 대한 내용을 궁금증이 모두 해결되셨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은 이제 어떤 치과를 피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얻으셨습니다. 제가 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만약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